하늘아래산골 소식입니다. 에, 크리스마스. 어제 날씨가 바람이 많이 불고 되게 추웠는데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하늘 보세요. 오늘 미세먼지도 없고, 아, 파란 하늘에 하얀 뭉게구름이 지금 어디로 가고 있네요. 또 갑자기 바람이 좀 붑니다. 뭐 산골은 크게 뭐 내세울 것도 없고, 뭐 일상이 앞에 산 보고 뒤에 산 보고 그냥 조용하게 살아가는 그런 하루의 일상입니다. 뒤쪽으로는 대나무가 있어서 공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뭐 산골이기 때문에 공기 하나만큼은 상큼하고 가슴을 뻥 뚫리게 해주네요. 아, 제가 들어온 지 한 그냥 오 년 가까이 돼 가는데, 에, 도시 직장 생활 할 때보다는 에, 모든 것을 많이 내려놓고 삽니다. 그러니까 되게 편안해요. 에, 마음이 그냥 부자 같고. 음, 이쪽은 음, 음, 돌산갓을 심은 곳인데 이제 김치 담는다고 다 뽑고 이거 뭐 좀 좋지 않은 거 그대로 있습니다. 가을은 어떻게 보면은 좀 쓸쓸한 계절, 겨울은 그 쓸쓸함을 묶어가는 계절, 그런 것 같습니다.
어, 시골 이 산골 생활을 하다 보면은 에, 지나간 일들을 또 생각해보고, 또 딸, 아들이 저 나가 있는 모습들, 살아가는 모습들을 생각하면은 아, 흐뭇하고 행복합니다. 아, 오늘을 보세요. 진짜 미세먼지도 없이 너무 맑지 않습니까? 살아가는 게 어떤 큰 뭐 이슈가 있는 것이 아니고 그냥 하루하루 내 생활을 찾아서 음, 조금씩 일하고 또 에, 바쁜 그런 일상 속에서 벗어나 가지고 아, 좀 여유로운 생활을 하면서 살아가는 게 그냥 행복인 것 같습니다. 아, 내가 또 여기 올라오니까 또 한 소리도 따라와 가지고 제 앞장서 갖고 지금 가고 있네요. 어, 도시에 계신 분들은 또 저 산골 생활하면 얼마나 따분하겠노 이리 또 생각하지만, 또 막상 와서 생활을 해보면 그렇지는 않습니다. 나름대로 또 어, 여유로움과 또 그 옛날 그 시골 생활하던 그, 그 죽발이 같은 그런 또 맛이 있습니다. 구수한 맛이. 이거 한번 보세요. 얼마나 하늘이 맑습니까? 아, 오늘 진짜 좋네요. 여기는 우리 마늘밭입니다. 마늘밭인데 에, 비닐을 씌워놓은 안에 뜨시 가지고 풀들이 지금 상당히 많이 났습니다. 이게 내년 오월달 되면 또 마늘로 뿌리가 또 커져 가지고 또 캘 때가 됩니다. 그래, 뭐 시골 생활은 뭐 다 누구나 할 것 없이 뭐 이런 생활로 보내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에, 봄 되면 씨 뿌리고, 가을 되면 그다 드리고, 겨울 되면 이제 그 그다 드린 그 곡식들로도 또 뭐 고구마는 삶아 먹고, 감자는 또 그 수제비도 해 먹고, 뭐 이래 해갖고 뭐 겨울을 그 즐기면서 보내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뭐 사람들의 성향 따라 다 틀리겠지만은 저는 이 시골 생활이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아, 첫째는 그, 그 욕심에서 벗어나니까 양쪽 어깨가 가볍습니다. 그러니까 뭐 걱정할 게 없어요. 그것만 해도 행복합니다. 또 에, 아들, 딸들 살아가는 그 모습도 너무 행복하고요. 그럼 뭐 에, 이런 생활을 하다 보면은 또 몸과 마음이 산골에 적응을 해가지고 에, 행복함을 느끼면서 그래 살아갑니다. 닭도 몇 마리 키우면은 또 그 알 나오면은 그것도 알 뭐 찜도 해먹고 또 후라이도 해먹고 <laughs> 예, 참 어, 나름대로 에, 도시 생활 할 때보다는 어, 여유를 찾고 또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저 한 소리도 지금 뭐 <laughs> 같이 나와 있어요. 뭐 좋아갖고 막 어, 뛰대고 난립니다. <laughs> 에, 저 한 소리 저 녀석도 같이 있으면 말벗은 됩니다. 뭐 한 소리는 말을 못해도 어, 내 혼자서 뭐 말을 주고받고 <laughs> 하면서 지금 보세요. 아, 신났습니다. 신났어.
그 도시에 살다가 어, 귀농 귀촌하실 분들, 어, 아늑한 곳에 정착해서 어, 그동안에 뭐 열심히 했던 그 모습들은 이제 조금 벗어놓고, 예, 여유로운 생활을 하면서 인생을 한번 느껴보세요. 어, 지금까지 살아왔다는 게 아마 고맙고 또 감사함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에, 그 산골은 그래서 행복을 줍니다. 아, 참 오늘 너무 맑고 너무 좋네요. 그리고 또 그렇게 춥지도 않고, 어, 아, 산골 소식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